젊은 시절 화려한 옷을 입고 화장을 하던 육십한 살 남성을 만났습니다. 염색을 하고 루즈를 바르고 마스카라를 하는 등 당시 그의 패션 감각은 시대를 앞서갔다고 합니다. 그는 한때는 유명 패션 디자이너를 동경하며 디자이너를 꿈꿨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모든 걸 포기하고 노숙인 생활을 사, 오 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다행히 벗어나 수급을 받으며 고시원에서 생활 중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컨션스 나인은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유튜브에 얼굴을 비공개를 하고 촬영을 해서 올려도 괜찮으십니까?
예. 예, 상관없습니다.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육십일입니다, 지금.
노숙인이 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예. 현장 일용직을 했습니다.
그렇게 현장 일용직을 한 몇 년을 하셨습니까?
한 오 년, 오 년 했습니다. 오 년.
그리고 예전에 디자이너를 꿈꾼 적이 있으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근데 꿈이겠죠. 근데 앙드레 김이 이제 괜찮게 보이니까 돈보다도 성격이 꼼꼼하고 이제 화려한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아버지가 저기 그 돈 빌려주고 그런 분이었었어요. 왜 사이가 안 좋았냐면은 배가 틀렸거든요.
배가 틀리다는 게 어떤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형 배 따로 있고 내 배, 예, 이복 형제죠.
아, 이복 형제. 네.
대화가 안 되니까 한 방황을 한 사 년 했습니다, 제가.
네. 네네네.
하고 안 좋은 친구 만나고 직장 생활도 솔직히 불화통 때문에 직장 생활 영위를 못했었어요. 솔직히 얘기, 쭉 생활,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이제 그 노가다 생활을 하는 게 맞더라고요. 이게 방송 저 엑스트라도 한 이 년간 했었고, 예, 예, 예.
아, 방송 엑스트라요? 이 년.
용이, 용의 눈물 군사도 해, 제오공화국도 출연 한번 해봐, 해봤었고,
그러니까 패션이 남달랐다고 하는데 또 뭐 혹시 화장이라든지.
예. 예, 화장도 했었어요, 제가.
아, 네.
화장도 하고 다녔고, 그 다음에 그 거의 그, 그 변태는 아니지만은 화려한 걸 또 좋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은 그렇게 못하긴 나이가 서 못하지만은 옛날엔 그렇게 하고 다녔습니다.
약간 여성스러운 옷을 입으셨다는 거죠.
여성스러운 거, 예, 여성스럽고 화려한 거, 예, 화장도 진하게 하고 다녔었고,
화려한 거. 네. 네. 근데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다니시는 분들 꽤 많아요.
예, 많죠, 많죠, 예, 예,
네네네. 네. 그게, 그거, 이게 하나의 취향일 뿐입니다.
예, 취향이죠, 취향이죠, 예,
예, 취향이죠. 네네. 네. 그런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어떻게 보던가요?
예. 좀 안 좋게는 봤죠.
네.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하고, 하고 다닌 거죠.
화장하고 예, 옷을 그렇게 입었을 때가 한 몇 살 때인가요?
그때가 마흔 중반이었으니까요.
마흔 중반 때.
예, 염색도 뭐 노란 머리도 하고 다녔고, 빨간 머리도 하고 다녔고, 루즈도 바르고 다녔고, 예, 예, 했죠.
네. 루즈도 바르고, 그 마스카라도 하시고, 그, 이거 다 아시겠네요.
아, 아시, 아, 알죠.
화장하는 방법. 네.
왜냐면 이뻐 보이니까.
음.
그렇다고 내가 여자가 되고 싶은 생각 없었고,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하나의 패션이죠. 네, 네네.
그렇죠. 패션이죠.
그렇게 선생님 하시다가 왜 노숙인이 되셨어요?
네. 아, 정신질환이 좀 있었어요.
실례지만 어떤...
또 우울증, 우울증이 좀 깊어가지고 한강 가서 죽으려는 거 도저히 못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형이 때밀이였었거든요.
네. 네.
그분 때문에 이제 시설 다 알게 된 거죠.
어떤 걸 알게 됐다고요?
밥, 밥 제공을 하니까.
아, 노숙인 생활.
일단 숙식을 해야 되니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교회 다니면서, 다니면 오백 원씩 천 원씩 줘요.
근데 우울증 때문에 일을 그만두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러고 나, 예, 서울역 왔는데 막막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바로 노- 서울역으로 오신 겁니까? 네. 네.
하는 거 봤어요. 제가 박스도 깔아보고, 왜냐면은 집도 지어보고, 이게 그 저기 촘촘하게 그 추, 추우니까 지하도 하면은 따뜻하거든요.
네. 네.
그때는 이제 그 여기 지금처럼 막 몰아내지는 않고 자게끔 만들어줘요, 환경을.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우울증이 좀 심하게 오던가요?
예, 예, 많이 왔었어요.
어떤 식으로 오던가요?
우울증이면 이제 특, 특징이 뭐냐면 자 쪽으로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만사 귀찮으니까 다.
네. 혹시 병원 치료는 안 받, 음,
안 해, 안 해봤어요. 내 스스로 힘들게 이제 몸을 되도록 힘들게 이제 움직, 많이 활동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움직임을 많이 가졌죠. 분위기도 바꿔보고, 어, 저기 그 독서도 하고, 또 당뇨가 있으니까 당뇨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병원에서도 이제 치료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새벽에 운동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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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냐하면은 바쁘면은, 사, 사람 바쁘면은 우울증이 없어지더라고요.
네.
모르겠어요. 딴 사람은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근데 아직 우울증을 완벽하게 극복을 하신 거는 아니신 거죠?
그건 아닌데 거의 이제 완치 정도는 됐죠.
네. 완치 정도는.
예, 약도 안 먹고.
네. 제가 선생님을 쭉 봤는데, 이렇게 패션이라고 할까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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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되게 잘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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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머리에 비니도 쓰시고, 네, 반지도 끼시고, 네, 반지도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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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반지도 여기 끼고, 양쪽에 반지도 끼고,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이것도 아무나 못하거든요. 패션 감각이 뭐 내 자랑이 아니라 감각이 좀 있어야 이렇게 입고 다닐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의상 디자인 쪽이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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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상 디자이너를 꿈꿨는데, 그러니까 집안의 환경 때문에 공부를 못해서 사이가 안 좋고, 또 부모 아버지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네, 그래서 공부를 못하고 결국 일경지에 가고 노숙인이 되고, 네, 지금도 공부를 하고 싶은 생각은 있으세요?
형하고 사이도 안 좋았고, 안 좋았고, 예, 사이가 안 좋았고, 다 사이가 안 좋았어요. 예, 예, 예. 어, 있죠.
패션 쪽으로.
환경만 되면은, 나이는 있지만은 도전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뭐 패션 공부를 조금 다른 걸로 하시는 건 없- 없으세요? 요즘에 책으로 보거나.
근데 앱에서 다운 받아가지고 색칠한 게 있거든요.
네. 아,
그 자동차면 자동차, 디자인 쪽으로.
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관심이 많아요.
음.
예.
처음에는 이제 수급을 신청해서 받다가, 그 다음에 조건부 수급을 받아라고 진, 그거는 진행 단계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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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단계예요.
음, 음.
그래가 지금 이제 고시원에 있습니다.
지금은 어디서 지내십니까? 고시원비는 어느 정도 나오나요?
삼십삼만 원.
어, 그건 어떻게 해? 수급비로, 비로.
그러니까 한 팔십만 원 돈이 나와요.
아, 수급비로 팔십만 나오는데.
예, 생계비하고 주거비하고.
네. 고시원에 들어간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지금 한 일 년 넘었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선생님. 네.
왜냐면은 방은 썩 좋은 건 아닌데 일단 잘 수 있다는 게,
혹시 선생님, 그, 그동안 노숙 생활과 또 우울증 때문에 참 마음고생이 심하셨죠.
예. 아, 그게 제일 많았죠.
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심정이랄까, 그 당시에 힘들었을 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대인관계도 별로 안 좋았고, 내 꼭 이 생활을 해야 되나 하고 뭐 회의를 많이 했죠.
네.
들어가기도 싫었고,
선생님 꿈이라면 나중에 뭐가 되고 싶으세요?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거.
어, 디자인은 꿈이 아니시고요.
아니, 그건, 근데 그건 차츰 제가 계기가 되면은 벌어서 그쪽으로 주는 방향 쪽으로.
네. 음. 그리고 꿈은 남을 도와주는 거네요.
어, 그렇죠. 남을 도와주는. 내가 어려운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음.
왜냐하면은 엄밀히 얘기해서 사회에서 거둔 이, 이득을 환원한다는 심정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예요.
알겠습니다. 네.
희망을 가지시고 많이 몸 움직여라. 그, 그게 내가 바람입니다. 딴 건 없어요.